If you're luckier than me and you've got a rabbit, you can start a fire without even a flint, using a...
너 뭐야 이 자식아! 뭐, 무슨 소리를 해? 이 자식 파란색깔 이거 죽어라 파란색. 내가 아주 세실한 파란색이에요.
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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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돼! 안돼! 내가 고절하니.
어야! 가 올라가. 쏭가 어디서 따라?
안 돼.
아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저는 항상 바닥에서 사는 게 꿈꾸는 별로 높은 곳에 살고 싶지도 않아요. 저는 높은 공기 어 그거 마시면 어떻게 살아요? 그거, 그거 높은 곳 높은 데서 가면은 제가 굉장히 숨쉬기가 힘들거든요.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소네트장, 소네트장 진정하세요. 소네트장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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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라니까.
아하, 이
진정하라니까 왜 총을 쏘? <laughs> 진정하라, 진정하라고. 진정해. 난 언제까지 고통받아야 돼? 아. 아. 제발 이, 이 지옥에서 나를 꺼내줘. 아.
깡패인데 지로.
안돼! 노렸는데 그걸. 에이너? 아 죽었어.
아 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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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다.
안돼! 안돼!
아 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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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다. 아 뱀이다 뱀이다 뱀이다. 아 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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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세상에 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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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다.
네, 짤고요.
이거 굉장히 뜨거워요. 뭐야 이것들 다 죽어. 뭐 빨간 색깔 뭐야 이거. 원펀치다 이 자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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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죽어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아! 야 뭐야?
아, 역시 빵하다.
그게 나야.
잠깐만 잠깐만.
안돼.
누구세요?
Surprise, motherfucker.
이리 와라 소네트, 이리 와라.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내가 숨어있었지라.
무기 뭐야 이번 맵은?
무기 전문가 덕돌입니다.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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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Another one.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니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씨.
If you're luckier than me and you've got a rabbit, you can start a fire without even a flint, using a...
너 뭐야 이 자식아!
아...
너 뭐야? 이 녀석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떨어진다!
잘 있어라!
이 녀석들.
아야야야야야, 내 총이야 임마! 내 총이야, 내 총이야!
네 총내 청해아리스!
노란색 끼었다. 빨리 죽여라.
아,
아, 국장 복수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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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자살 싫어?
우주 끝까지 날아간다.
네트 가만히 있다면은 목숨만은 살려준다.
가만히 있겠습니다.
거기서 가만히 있어라.
형님, 우리 방
저 여기서 블럭 닦고 있을게요. 여기
야, 이거 총 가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깨끗하게.
사람 다 해야 되는 법 아니냐?
오케이.
깨끗하게 블럭 닦고 있습니다.
거기서 거기서 일하고 있어라. 일하고 있거라.
야, 쳐, 이
국장님, 저 건물 외벽 닦고 있는데 좀 봐주시면 안 됩니까?
월, 월급 줄 돈이 없다.
저 이렇게
내 밥도 못 먹는데 지금.
아니, 월급 안 받고 일하겠습니다. 월급 안 받고 일해.
저 열심히 바닥 청소하고 있습니다. 저.
네, 그렇지.
조만간, 조만간 국장님 고소갑니다. 임금 안 줬다고.
<laughs> 제 빨간색은 우리의 주종 아닙니까?
어, 아,
아, 아 무슨 소리세요?
빨간색을 처리해야 됩니다. 아주 더러운 색이죠.
이렇게
아주 지저분한 색입니다.
지금 여기 여기 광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 데리고 지금 그렇게 정치질 하실 겁니까?
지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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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하는 거야? 똑바로 일어났잖아!
<laughs> 광천에서 인생을 신전이 하라.
아,
각, 각, 각자 싸우시지?
열심히 일했는데.
나라나나라나.
아이, 바라기 형님.
오, 잠깐만. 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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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라.
바라기, 바라기 형님.
나가!
아니, 잠깐만요.
<laughs> 나가!
잠깐만요.
나가!
잠깐만요. 동점, 동치, 동치.
오지마!
아니, 동치 하자고! 동치 하자고, 아저씨! 동치 하자고, 아저씨! 있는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 살려줬으면 복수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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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오!
간다!
<laughs>
게임인가?
아!
뭐지 저게?
아니, 덕캠 이 정도 살려줬으면 복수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진짜.
잠깐만. 어? 차차차차차차차차. 아, 죽겠네, 이제 자네는. 수고하게. 오, 살았어? 설마.
아니, 왼쪽을 보라고, 왼쪽을.
뭐야?
아, 진짜.
쟤 살아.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뭐야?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뭐야, 한 방에 죽었어!
아, 아, 나.
뭐야, 이거 칼.
아니, 칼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고?
<laughs> 뭐야, 저게. 저게 뭐야?
아!
와!
Triple kill.
와!
저기 누구 없어요? 저기요. 똑똑 똑똑똑똑 똑똑.
아까 이 대일 하는 사람 누구더라? 이 대일. 아이, 안 돼. 완전 조져, 조져,
What? What the?
조졌는데, 어?
어, 저거 아니, 뭔데? 어?
<laughs> 잉여사!
아니, 버그 개바다.
어, 이거 쓰레기인데?
아, 햄, 왼쪽 밑에 봐라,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숨어있다, 얘가.
어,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숨어있다, 이가. 빨리 저 조심해야지, 저거.
네트, 네트, 네트 빨리 총 줘, 네트 빨리 총 줘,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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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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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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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내가 쓸 거야, 내가 쓸 거야, 칼. 내가 쓸 거야, 칼 내 거라고! 절로 가라고! 칼 내! 와하!
아니, 누가 칼 그렇게 난도질하래. 어, 누구한테 배웠어?
그만하자.
아, 힘들다, 근데, 씨.
이, 이번 판 막판, 이번 판 막판.
오케이, 바이바이.
Do you wanna? Okay, bye.
아!
I'm your father.
<laughs>
<laughs>
오케이. 나갑니다.
아, 힘들었다.
아, 이거. 아, 진짜 힘들다.